자, 여기는 배틀그라운드 테스트 서버입니다. 대기실인데요. 예, <laughs> 가관입니다. 지금 점프 막 엄청 개구리처럼 막 뛰어다니는 애들 보이죠? 스피드 핵, 지금 각종 종합 핵들이 지금 판치고 있는 <laughs> 상황이죠.
这样这样，你把帽子给我，我把衣服给你，好吧？
아까 말씀드렸다시피
我们互穿。
아, 블루홀이 이렇게 지금 배틀그라운드 테스트서버 핵 유저들이 판치는, 그러니까 핵 유저들이 지금, 어, 핵이 잘 작동하는지 실험하는 무대인 거죠. 지금 이대로 방치되어 있다는 것 자체도 참 대단하네요. 대단합니다.
够良心了吧？够良心了，给你们体验体验。
아까 막 지렁이 막 누워가지고 엄청 빨리 막 지나가는 애도 있었는데, <laughs> 제가 이제 게임 시작하고 뭐 거의 뭐 곧바로 헤드샷 당해서 죽을 거라는 게 느껴지는데 한번 보여드리죠. 뭐 한번.
帝王主教
아마 멀리 있어, 멀리 떨어져도 아마 헤드샷 날아갈 겁니다.
千人辅助群六九
방송 소리 들으면 알겠지만은 지금 다 중국 유저들이에요.
九二九。
짱깨들, 아시아 서버 테스트 서버입니다. 일 타 가서 한번 파밍을 하기도 전에 죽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. 저 여기 있어도 분명히 옵니다. 왜냐, 제 위치를 알기 때문에. 그리고 간, 월핵을 쓰기 때문에. 들리시죠? 지금 다락다락 다락 지금 막 킬로그가 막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.
제 위치 찾아올 겁니다. 왜냐, 쟤는 저희가 보기 때, 보이기 때문에. 로그엘은 석궁으로 헤드샷도 날아가고 난리도 아니죠 지금. 큐파로. <laughs> 음, 저 사람은 핵유저가 아닌가 본데요? 제 위치를 안다면 바로 왔거나 멀리서 쐈을 텐데. 킬로그도 미친듯이 빨리 사라집니다 그냥. 자, 어차피 시간 낭비 안 할 거니까 여기 있다 보면 알아서 옵니다 핵이. 아니면은 벽을 관통하고 저를 그냥 죽이겠죠. 이십칠 명 남았습니다. 이십육 명 남았죠 벌써. 그 인원들이 그냥 순삭당하고 있습니다. 테스트 서버는 지금 핵이 잘 작동하는지 실험하는 장소로 이용되고 있는 겁니다. 벽 뚫는 핵, 월핵이 아니면은 아무래도 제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접, 접근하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. 위치는 알아도 괜히 또 샷건에 따일 수도 있으니까. 샷건은 한방 데미지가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월핵 같은 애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질러버립니다. 그냥 와, 벽 뚫고 가니까 그냥. 저기 또 헤드샷 나오죠? 스물세 명. 지금 시작한 지 한 오 분 됐나요? 이제 저한테 쏘기 시작하죠. 왜 위치는 아는데 월핵이 아닌가? 얘는? 스무 명 남았네요.
겁 한번 줄까요? <laughs> 열아홉 명. 첫 번째 자기장 끝나기도 전에 탑텐 들 것 같은데요? 왠지 모르게 제 근처에 있는 애는 월핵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위치 파악하고 자동 에임 정도? 벽은 안 뚫어지는 느낌? <laughs> 열여섯 명. 이게 지금 테스트서버의 현실입니다. 핵파티. 인원수가 더 줄지를 않네요. 그냥 오토바이 타고 째는 걸까요? <laughs> 떡배로 또 한 명 갔고요. 또 헤드샷으로 또 나가고 죽고요. 열네 명. 야, 잘하면 여기서 이 등 하겠는데요? <laughs> 핵이 마지막까지 나, 나, 남아서 날 차, 죽이러 오거나 아니면 뭐 열세 명. 자, 왔습니다. 지금 핵이 내 위치를 알죠? 핵 잡았습니다. 얘는 이제 제 위치를 알거든요.
근데 저한테는 의미가 없죠. 첫 번째 자기장 끝나기 전에 게임이 끝났으면 싶은데 <laughs> 왜냐? 이동 중에 맞아 죽거든요. 차량으로 이동해도 에임에게 맞아 죽고 부지런히 갈 필요가 없, 없습니다. 더 이상 숫자가 카운트가 안 내려가네요. 열두 명. 근데 이 동네는 아까 다 끝났는데 얘가 다 잡아서 딱 헬프. 어이구. 오, 이거는 뭘까요? 월핵일까요? 어, 이제 시작됐네. 시작됐습니다. 이제. 봤죠, 봤죠? <laughs> 왜냐, 이거, 하, 아, 이게 테스트 서버에서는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요. 어차피 데스캠 한번 볼까요? 이것도 벽 뚫고 쏘는 핵인 것 같은데, 예, 보이시죠? 아, 역시. 야, 이렇습니다. <laughs> 이게 테스트 서버의 현실이죠. 제대로 왔습니다. <laughs> 블롤, 펍지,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.